아, 로쌤아.
응?
아니, 롯데월드에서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너 근데 회전목마 타는 거 왜 이렇게 무서워해?
내가 롤러코스터는 안 무서운데 회전목마는 무섭더라고.
뭐지? 잠깐만, 얘 뭐야 얘는? 로쌤 근데 강태풍이랑 왜 샵샵? 왜 만남? <laughs> 이 친구 뭐야?
뭐지?
솔직히 내가 배드워즈도 더 잘하는데 아니 잠깐만, 얘 지금 실버잖아. 나는 나이트메어고. 내 머리 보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 머리가 뭐 어때서? 이거 엄청 비싼 건데.
아, 헤드리스?
헤드리스. 그거 엄청 비싼 건데 내가 강태풍보다 돈도 많음. 크크크. 뭐 하자는 거야 진짜. 님 뭐 하자는 거임? 차라리 로쌤 나랑 만나실? 아, 우리 로쌤도 당황해서 네 이러고 있잖아. <laughs> 어디 뺏길까봐 두려운가 보지? 배드워즈 1대1로 승부내서 누가 더 멋진 남자인지 로쌤한테 보여주기 좀. 크? 나는 초보랑 1대1 안 한다. 너 마음만 다친다.
나는 1대1 잘하는 남자가 좋긴 해.
로쌤아, 나 진짜 이 친구랑 1대1 떠야 돼?
태풍아, 너 잘하잖아. 설마 쫄았어?
덤벼 보시던가. 크크크크. 너 반으로 잘라줄게. 로쌤아, 진짜 저 headless 갖고 있는 애한테 가는 거 아니지? 나 요즘 운동해서 팔에 알통도 있고 그 배에 왕자도 있고. 아, 쟤 저기서 뭐해 진짜. 쟤 약간 이상하지 로쌤아?
아니, 나는 별로 이상한 건 모르겠는데? 그리고 너 나한테 복근 보여준 적도 없잖아.
아니, 내가 쟤 이길 거야.
당연히 이겨야지. 배드워즈 잘하는 남자가 좋단 말이야.
나 그러면 그 저 친구랑 1대1 하기 전에 그 응원의 한마디 해줘.
어. 우리 태풍이 화이팅! 나 진짜 믿고 있을게. 근데 좀 지면 실망할 것 같아.
아유, 믿어 믿어. 내가 진짜 대파 같은 놈. 봐봐, 아바타부터 약간 멋이 없잖아. 근데 나 아바타 봐봐. 로쌤아, 내 아바타가 훨씬 더 멋있지? 오케이, 답이 없네. 아, 알겠어. 그러면 내가 이겨서 적장에 목을 가져올게.
얼굴이 없는데 어떻게 목을 가져와.
너 레드팀 가. 내가 진짜 사프로라는 걸 보여줄게.
나는 사프로도 응원해.
이 친구도 응원해? 안 되겠어. 바로 시작해. 너 진짜 죽었어. 너 진짜 죽었어. 일로와, 일로와. 덤벼, 덤벼. 바로 그냥 1대1. 응, 응. 덕후. 바로 그냥 커. 1대1. 어이구야. 바로 그냥 여기서 멋있게 nightmare emote. 안 되지, 안 되지. 또 덤벼. 야, 떨굴 거야, 이렇게. 야, 혼자서 떨어지네. 아하하! 야, 이 친구 뭐야. 1대1 완전 못하는데? 쓱 왔다가. 오!
그쵸? 아! <laughs> 자기 혼자서 떨어지고 있어 진짜. <laughs> 핵이네 저거. 자기가 못하면 무조건 핵이래. 내가 한정판 키트를 보여주지. 오, 한정판 키트? 뭐 보여준다는 거임?
나니?
오, 보이드 리젠트 있어? 오, 바로 한 대만, 한 대는 한 대입니다. 한 대 맞췄으니까 이제 한 대만 더 맞추고. 오, 뭐야 뭐야 뭐야, 쓱 날려버리기. 아이고야, 한정판 키트 꼈는데 죽어버렸네. 어디 그렇게 웃는 것도 지금까지일 거임. 크. 일단 저 친구가 보이드 리젠트여서 언제 갑자기 훅 들어올지 모르니까 침대 방어를 좀 해놔야겠어. 침대 방어 쓱 하고, 어이짜, 이쯤 와서 여기서 쏙 쏘면 바로 그냥 맞추고 떨어뜨려버리. <laughs> 아!
뭐지?
근데 엔더펄 어디다 쓰는 거지요? 엔더펄 수준 크. 이지하죠 강태풍. 아니 자기가 죽어놓고 이지하대. 쓱. 세대 이미 맞췄다. 가까이 가서 그냥 바로 펀치 날려버린다. 아이고야, 가라.
너무한 거 아니야? 좀 살살해.
솔직히 저 친구가 나랑 너랑 만나는데 너한테 너무 다가가잖아.
음.
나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근데 너가 너무 막 죽이니까 너가 나쁜 사람 같아 보여. 어, <laughs>
<laughs> 나 저 친구 진짜 그냥 완전 잡을래. 일로 와. 어어어, 보이드 리젠트 안 되지. 쓱. 바로 그냥 석궁. 근처도 못 오죠? 근처 오면 무조건 죽죠? 근처 오면 바로 날려버리죠?
어, 불쌍해.
이것이 바로 아니 안 불. 오, 이 친구 내 침대 깨러 간다. 절대 안 되죠?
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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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자기 스스로 엔더펄 써가지고 떨어졌어. 뭐 하는 거야? 그 와중에 로스마 사프로 화이팅은 뭐야? 아니 이거 fireball이 이상해. 너가 이상한 거임. 로세마, 나 진짜 저 친구 절대로 용납할 수 없어. 자, 바로 그냥 말도 안 되는 석궁 에임. 쓱 가까이 가서 딱 떨어뜨려 버리기. 7kill. 이제 또 침대 깨줘야죠. 자, 거의. 야야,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뭐야! <laughs> 자기 스스로 떨어져 죽었어. 보이드 리젠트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. 아니 저렇게 못하면서 내 여자친구를 뺏으려 했던 거야? 저 친구 다시는 로쌤 넘보지 못하도록 내가 완전 참교육 시켜야겠어 진짜. Fireball 제대로 던져서 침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태풍, 너 휴대폰 뭐 씀? 나 아이폰 쓰는데. 로쌤이랑 커플폰이야. 그거 우리 엄마 회사 건데? 뭐라는 거야? 우리 엄마가 애플 사장인데 크. <laughs> 와, 뭐라는 거야? 넌 안 되겠어. 내가 진짜 너는 무조건 잡고 바로 이제 침대 깨야겠어. 죽어라 이 자식아! 죽어라 거머리야! 바로 그냥 여기서 fireball 1, 2. 이제 그러면 이제 침대 똑딱 똑딱. 자, 이제 너는 이제 진짜 내가 한번 괴롭혀줄까? 일로 와, 너 못 잡을걸? 바로 그냥 이쪽으로 도망가 버리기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바로 그냥 이쪽으로 도망가 버리기.
어, 뭐야! 어! 엔더펄이 왜 안 써져? 엔더펄 씹혔어! 애매 14개! いただきます! 아, 진짜. <laughs> 이지, 이지 저러고 있어. 이지 치는 거 보니까 잼민이네, 크. 저 친구 다칼에다가 다검인데? 오, 이거 잘못하면 지겠다. 슥. 뭐야, 자기 스스로 떨어졌어! 뭐야! <laughs> 아니, void reset가 안 돼. 다시 해, 다시 해. 3판 2선, 응, 아니야.
사프로에 너가 진 거 같은데?
아, 그니까. 로세마, 내가 진짜 저 친구 완전 이겨버렸어. 잘했지?
와, 너 너무 잘하더라.
누구 남자친구인데.
어.
안녕하세요.
뭐야, 이 친구.
아, 왜 자꾸 따라와?
내가 여기서 뿅망치로 혼내주는 거 보여줄게, 크.
아, 진짜 왜 그래? 배드워즈도 져놓고서.
아프지? 이러고 있어. 하나도 안 아파, 이 자식아. 로세마, 정말 나랑 만나자니까 물음표 물음표. 너 졌으면서 왜 그래?
나는 사프로 너 별로 안 좋아해.
그치? 안 되겠어. 로세마, 여기 잠깐 뒤로 서봐. 내가 저 친구 날려버리기.
응?
포스 필드로 날려버리기! 가라, 이 자식아!
와!
또 오면 내가 완전 날려버릴게.
와, 나 지켜줘서 고마워.
아이, 당연하지. 너는 내 여자친구인데 내가 무조건 지켜줄게. 강태풍 저거 진짜 핵이네, 크. 아, 로비에서 저거 억했음. 강태풍 영상 안 보나봐. 이거 나 운영자여서 이거 포스 필드 쓸 수 있는데. 강태풍 나한테 1대1 졌다고 소문내야지, 크크. 수고. 인터넷에 퍼뜨릴 거임, 수고. 노란 터트려야지, 크크. 난 간다, 크. 그냥 가. 뭐야, 진짜 나갔네. <laughs>
응, 진짜 1대1도 못하면서.
그니까 로세마, 하루에도 몇 번씩 널 보며 웃어.
응?
난 수백 번 말했잖아. 너는 나의 one and only라고. 이 거짓된 세상 속 불안한 내 마음속 오직 나 믿는 건 너 하나뿐이야. 가끔 내 마음 변할까봐 불안해할 때면 웃으며 말했잖아. 그럴 일 없다고. 저런 애가 와서 데려가려 하더라도 나는 언제나 너를 지켜낼 거야. 우리 내일도 만나자. 내일 짱구는 극장판 영화 보러 가자.
그래, 이 짱구야.
뭐야. 그래, 이 유리야.